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렁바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옛날에 많이 했는데 피아노 타일을, 아, 저거는 그 꾹 눌러야 되는 거였구나. 이거 제목 못, 못 봤는데 죽, 죽어서 다시 볼까요? 여러분들은 아실 겁니다. 왜냐하면, 아, 잠깐만, 나 이거 충전 잘 안, 충전기 이거 잘 안 되거든? 나 이거 충전기 잘 안 돼가지고 지금 망했다고. 소리가 작네요. 저 이따가 킬게요. 오, 이거 이 학년 때 한 거 같은데, 오, 떨려. 이 학년 때, 이 학년 때 했어요, 제가 이거. 이 학년 때 한 걸로 알고 있어요, 제가. 이제 말없이 그냥 하겠습니다. 뭐야, 이거. 카논 이거 뭐야, 이거. 카논. 카논 해보자. 아, 야, 팔이 붙었어. 오케이. 가, 가. 가라. 야, 내 몸속 안에도 들어오지 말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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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앞에서 뭐하냐. 야, 핸드폰에 붙지마! 핸드폰에 붙지마! 야, 야, 비켜, 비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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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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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라다니지 마. 아, 손 간지러. 얘가 말을 잘 안 듣네. 어, 저거 못하네요, 너무. 어, 뭐야. 아까, 아까 뭐였지? 아까 몇 시였더라? 아, 파리 이놈. 아, 진짜. 뭐야. 파리 때문에 여기 이상해. 다 해볼게요, 그냥. 아, 이거. 그냥 터치만 할게요, 그냥. 귀찮네요. 이게 이렇게 길게 누르면 점수를 많이 얻는 걸로 알고 있는데? 리듬이 안 맞아. 저 하나씩 누르거든요. 이건 뭔가 천천히 한다? 이렇게 왔는데도 뭔가 천천히 하는 것 같아요. 난 귀찮아, 뭐든지. 끝?
끝이야? 끝없는 타임 이거 뭐야? 뭐야 이거? 뭐죠? 뭐야 이거? 잘 모르겠네. 이 학년 뭐 이 학년에서 한 이거를 사 개, 아니 이, 두 달? 두 달 정도 그 깔아놓고 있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지워서 아무것, 그리고 이걸 안 했어요. 야, 노랫소리가 너무 큰데요? 아니, 작은데? 이따간 좀 높여서 말을 안 해야겠다. 엄마야, 깜짝아. 소리 킬게요. 저한테는 소리가 안 들려요, 잘. 이게 저 케이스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다른 것도 해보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거는 뭔가 뭐지? 옛날에 했던 기억이 나긴 나네요. 끝없는 타일. 야, 선물 상자 눌렸네. 야, 어떻게, 난 분명 그걸 눌렀는데 선물 상자가 눌렸어. 근데 이거 뭐야? 오케이, 감사해요. 하트 감사해요. 하트 감사해요. 자, 일단 세 개 받았고요. 바이올린 연습곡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이거. 씨.
나 하나씩 눌러요, 저는. 어씨, 하나씩 눌러. 소리킬러 하다가 도전해볼까요? 초보자 챌린지 이거? 근데 보석이 없네? 이런 젠장. 뭐야, 이거 홈, 홈 눌렀네. 홈이 두, 아, 이거, 홈이 두 개가 아니라 홀이었구나. 홀. 유리, 아, 유리성 잘못, 잘못 눌렀네. 이거 저희 사촌 동생이 이거를 좀 많이 하던 걸로 알고 있는데, 저는 호랑이 두 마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거 쉬운데? 이건 다 기억하는 거잖아. 노래, 노래. 노래를 기억한다는 거죠. 뭐 저는 초보자니까 뭐 이런 거 하겠죠. 어머나! 나 모르고 손을 터치했어. 서로서로 손을 터치했어도 모르고. 바이어 염색구, 유리성. 유리성 해볼게요. 아, 이게 꿍, 이게, 아, 소리가 작아서 이렇게 안 들렸는데, 그, 이걸 꾹 누르면은 음이 더 많네요. 노래가 제대로 완성되네. 아, 이게 손이 떨리네. 오! 어! 순간 방심했다. 우와. 야, 언제까지 가는 거야, 이거?
귀찮아. 뭐야, 레벨업. 레벨업은 이거 하면은 이게 그거 음악에 추가되네. 음, 이거 뭐야 이거. 재스민 해보자 이따가. 뭐야 이거. 야야야야야야야야. 야, 힘들게 갔다? 되게? 냠냠냠 냠냠냠냠. 제가 피아노를 다니지 않고 태권도 다니고 있거든요. 제가 손놀림이 안 좋아요 지금. 어, 손에 땀 생겼네? 언제 생겼냐? 야, 재스민, 재스민하고 끝내죠. 그니까 잘해야지. 야, 이거 좀. 야, 머리에 팔이 붙었어. 야, 창문 열려있잖아. 나가. 나 안전적으로 할 거야. 이걸 꾹 누르지 않고. 꾹 누르는 게 안전한가? 꾹 누르면 점수를 많이 얻긴 하는데 뭔가 이게 불길해. 난. 나는 뭔가 꾹 누르는데 이게 터치가 돼. 꾹 누르는 게 터치가 돼. 방금 보셨어요? 지금도 보셨죠? 이게 손이 떨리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뭐야 이거. 자, 그럼 이만 뿅. 어, 뭐야 이거.